안녕하세요. 며칠 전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전 여친 사진을 보여줬다는 글을 썼던 쓰니입니다. 글을 쓰고 난 뒤 잊고 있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댓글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다들 조언해주시고 걱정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댓글들을 확인하니 많은 분들이 남편의 반응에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사실 저는 남편이 웃은 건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남편 행동에 말이 많아서 놀랐네요. 제가 글을 자세히 쓰지 않아 오해하신 것 같아 말씀드리자면 남편이 웃었던 포인트는 예뻐서 보여주는 거면 형님 사진은 왜 보여주냐고 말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거기서 웃음이 터진 거였죠. 저도 남편 성격을 아니 그게 기분 나쁜 포인트인지 몰랐던 거였고요. 사실 어머님과 형님이 남편을 무서워합니다. 시댁에서는 무뚝뚝한 남자거든요. 해서 되도록이면 남편과의 마찰을 피하려고 하는 편이죠. 아무튼 지금부터 이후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글을 쓰고 나서 남편이 뭐라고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머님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니 제가 기분 나빴던 거에 대해 미안해하는 건 아닌 것 같았고 그냥 남편이 시켜서 하는 듯한 사과 아닌 사과를 하셨습니다. 어차피 나이 많은 어머님을 이겨봤자 득될 것도 없다 싶었기에 그냥 네네 하고 끊었는데 형님은 연락이 없으시더라고요. 해서 제가 먼저 사과드렸습니다. 전화로는 안 될 것 같아 톡으로 보냈어요. 형님, 제가 대놓고 형님에게 못생겼다고 하진 않았지만 그렇게 느끼셨다면 죄송해요. 정확하게 이렇게 보냈었네요. 그랬더니 땡땡아, 지금 이거 사과하는 거야? 이렇게 답장을 보내오셨더라고요. 네, 솔직히 형님이 먼저 저 기분 나쁘게 하셨잖아요. 거기서 남편 전 여친 사진을 보여주며 예쁘다 칭찬한 건 선을 넘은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엄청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계속 이렇게 지낼 수는 없으니 제가 먼저 사과드려요. 하고 답장했더니 그게 사과냐고 물어보더라고요. 해서 그렇다 답했더니 사과를 누가 그런 식으로 하냐네요. 형님이 못생겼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분이 나빠서 속에 있는 말이 나왔어요. 그래도 대놓고 못생겼다고는 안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했던 말에서 그렇게 느끼셔서 화나신 거죠. 못생겼다 느끼게 해서 죄송해요. 앞으로는 절대 못생겼다 못 느끼게 하겠습니다.
형님의 답변에 이렇게 진심 어린 답장을 보냈는데 이번에는 본인이랑 장난하자는 거냐며 화를 내더군요. 그래서 또 답했습니다. 사과는 잘못을 한 계기와 내 잘못을 인정하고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는 약속을 진정성 있게 하는 거라고 알고 있어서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있는 진심을 말씀드린 건데 제 사과에서 진정성이 안 느껴지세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시위하는 거냐고 짜증을 내기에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못생겼다 생각해서 죄송하다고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톡 캡처본을 바로 올려드리고 싶네요. 근데 못 올리는 건 짜증이 나서 바로 지워버린 것도 있지만 형님이 오타랑 이모티콘 남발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꼭 화난 이모티콘을 쓰십니다. 아무튼 결론은 저런 식으로 계속 못생겼다는 걸 강조해서 사과했는데 그걸 안 받아주시기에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 상황은 아직도 현재 진행 중이에요. 저 뒤로 계속 일십하시기에 생각이 날 때마다 길게 사과한 걸 복사해서 계속 보내는 중이죠. 지금 다섯 번 정도 보냈는데 계속 일십 중이시고요. 언제 제 사과를 받아주실지는 모르겠지만 받아줄 때까지 생각날 때마다 계속 보낼 예정입니다. 결혼 생활을 시작하면서 제가 처음으로 느꼈던 건 어머님과 형님이 참 답도 없고 상식이 통하지 않는 분들이라는 거였습니다. 많이 힘들고 짜증이 났었기에 무시도 해보고 참아도 봤었지만 그냥 똑같이 해주는 게 제일 통쾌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도 똑같이 받아친 거였고요. 근데 댓글들을 보니 저를 많이 답답해 하시는 것 같네요. 그럼에도 여기까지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습니다. 답답하게 해드려서 죄송해요. 그럼에도 저는 댓글들 조언을 보고 계속 못생겼다 해서 죄송하다 보내고 있는 지금 이 상황이 너무 통쾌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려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후기를 보니 속이 시원하네요. 약 올리는 사과 정말 잘하시네요. 한 수 배워갑니다. 전 여친 사진을 어쩌다 실수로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일부러 보여주다니요. 거기다 이쁘다 어쩐다 하는 건 너무 배려가 없잖아요. 평소 님한테 열등감을 가진 건지 아님 막대해도 되는 사람이라 예의도 안 지키는 건지. 아무튼 앞으로도 그렇게 대처하세요. 만만하게 생각하지 않게요. 진심 어린 사과를 했는데 쥐가 뭐 어쩔 거예요?
두 번째, 못생긴 사람들이 외모 평가를 엄청 잘하더라고요. 본인 못생긴 건 생각 안 하고 누구는 얼굴이 크니 누구는 살이 쪘니 피부가 안 좋니 하면서요. 본인 외모가 신경이 많이 쓰이니 남의 얼굴에도 그리 관심이 많이 가나 봅니다. 진심 거울이나 좀 보라고 하고 싶어요. 아무튼 사과 잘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사과하지 말라고 댓글을 달았었는데 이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계속 그렇게 해주세요. 세 번째, 그러게 왜 못생겨가지고 이 사다를 만드는 건지. 누가 자기한테 못생기랬나? 괜히 쓴이를 건드려서 말로 후드려 맞았네요. 복수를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 제가 다 시원합니다. 네 번째, 쓴이 후려치기 하려다가 형님이 되로 주고 말로 받고 있네요. 사과하면서 매기는 부분에서 정말 진심이 느껴집니다. 특히 못생겼다고 못 느끼게 하겠다는 게 정말 웃겨요. 그 형님 아마 지금쯤 뒷목을 잡고 있을 듯 하네요. 다섯 번째, 제 결혼식에 결혼 약속한 남동생 여친도 와서 처음 봤었는데 친지 가족 사진을 보니 있더라고요. 남동생이랑 살짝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누구지? 하고 물었더니 엄마가 땡땡이잖아 하고 말해서 당시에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남동생이 그 여친이랑 헤어지고 다른 여자랑 결혼했는데 가족들한테 제 결혼 앨범 사진은 지 와이프한테 절대 보여주지 말라고 먼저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이런 건 남편이 먼저 캐치해서 단도리를 하던지 기억을 못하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걸 보여준 걸 알았다면 화를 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거기서 먼저 사과하라는 남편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쓴이가 제대로 먹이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다 싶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